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초세상입니다. 오늘 소개할 약초는 그야말로 전 지역에서 하천이나 길가, 밭둑, 빈공터 할 것 없이 세력을 자랑하는 기침을 멎게 하고 위장을 튼튼하게 하는 환삼덩굴 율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환삼덩굴은 생태계 유해에 대한 논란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시작되어 왔습니다. 무분별한 분포로 세력이 형성되어 다른 식물 자리까지 빼앗는 점령군으로 시청자님들도 잘 기억해보면 환삼덩굴은 늘 밀집 대형이 아니라 긴 띠 모양으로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한쪽은 환삼덩굴은 밭가나 산과 들녘 경계에서 일정한 해안선 역할로 무분별한 외래식물 번식을 막아주는 수문장 역할론 산의 칡덩굴을 환삼덩굴이 막아주고 단풍잎 돼지풀과 싸워도 지지 않는 세력, 환삼덩굴 없는 곳에 유난히 외래식물이 득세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밭둑가의 환삼덩굴은 비교적 밭으로 침입하는 예는 별로 없습니다. 여기 또한 영상에 보시는 것과 같이 산과 칡 세력과 환삼덩굴이 일정한 영역에서 치열하게 환삼덩굴과 칡 세력이 막고 있는 형국입니다. 우리나라 가장 위험 수준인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한국, 일본, 중국 차 문화 중에 사실 우리나라가 가장 낮은 수준입니다. 중국도 돼지고기 부산물, 소고기 부산물, 엄청난 기름기 음식 문화이지만 우리나라처럼 중풍, 심근경색, 심혈관 질환 수준이 낮은 것은 차 문화에서 오는 게 정설입니다. 화장실 갔다 오면 차, 손님이 와도 차, 심심하면 차, 문화가 상당합니다. 일본도 워낙에 채식 위주라 일본도 차 문화가 굉장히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커피 믹스 문화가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습니다. 환삼덩굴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관상동맥 혈류량 개선과 당뇨와 고혈압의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 피를 맑게 해주고 혈관에 쌓인 찌꺼기를 없애줄 뿐 아니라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며 뇌졸중, 심근경색, 고혈압의 동맥경화에 아주 좋습니다. 환삼덩굴은 염증을 제거해주며 신장을 통해 몸속 노폐물을 배출시켜주며 빈뇨, 잔뇨, 배뇨통의 원인인 전립선염에도 효과적이며 방광염, 신장염에도 좋습니다.
폐와 기관지, 기침을 완화하며 천식, 감기, 기관지염에 좋은 환삼덩굴, 스트레스나 신경쇠약, 불면증, 신경질 날 때 환삼덩굴차 한 잔 드시면 효능이 가성비 대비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아토피나 피부질환을 앓고 계신다면 환삼덩굴 달인 물로 목욕을 자주 해주면 효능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가장 채취하기 쉬운 환삼덩굴, 한적하고 깨끗한 곳에서 줄기가 날카로우니까 장갑을 착용하고 지금 꽃이 피고 있는 지금 전초를 건조하여 보관하셨다가 차로 즐겨 마시는 것이 어떠하십니까? 보통 시중에서 환삼덩굴 건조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 정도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건조차를 마시면 상당히 분량이 강합니다. 덖음을 하시면 좀 더 구수한 맛에 저는 늘 그냥 건조차로 차로 가끔씩 마십니다. 늘 우리 주위에 찾아보면 항상 우리 곁에 유용한 효능이 가진 약초는 얼마든지 존재합니다. 약초에 꼭 산삼 도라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곁에 늘 있어 왔고 흔하다고 쳐다보지 않을 뿐이지 얼마든지 환삼덩굴처럼 고혈압, 당뇨, 아토피, 피부염, 염증에 좋은 약초는 늘 우리 곁에 있습니다. 환삼덩굴은 소도 잘 먹는 먹이이며 공통점은 독이 없다는 것입니다. 조금 찬 성질이라 많이 드시지 말고 하루 두 잔 정도씩 마시며 다가오는 겨울 풍 예방에도 좋은 약초 환삼덩굴에 대해 오늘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